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정익남입니다. 네, 오늘도 테슬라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방송하기에 앞서서 제 referral 링크를 통해 가지고 주문해주신 분들, 특히 모델 S, 모델 X 타주신 분들, 어, 이제 차를 인도받으셨더라고요. <laughs> 네, 진짜 양품을 받으셨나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떤 분 실명으로 이렇게 좀 밝히기는 또 뭐하고 해가지고 뭐 자세하게 말씀 안 드리겠지만, 어, 아마 제 구독자분이시겠죠. 축하드리고 이 차를 타고 폐차하실 때까지 어, 거의 아니면은 차를 넘기실 때까지 어, 절대 사고 없으시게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뭐 모델 쓰리, 모델 Y도 마찬가지죠. 이건 뭐 너무도 많이 말씀을 드려가지고 <laughs> 그냥 제 referral 링크를 안 써주신 분들 상관없습니다. 그냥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사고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그거 하나, 네, 좀 바라면서 <laughs> 또 감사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어, 좀 된 뉴스입니다. 이것도 유월 이십칠일이니까 <laughs> 며칠 된 뉴스죠. 드디어 이제 볼보도 테슬라의 엔에이씨에스, 네, North American Charging Standard, 이 테슬라 충전 규격에 합류를 하겠다고 합니다. 이걸 채택을 하겠다고 해요. 볼보가 채택한다? 뭐 이제 뭐 폴스타도 당연히 채택을 할 수밖에 없겠죠. 제가 오늘은 볼보를 말씀드리는데 이거 말고도 많은 기업들이 계속 이렇게 테슬라 진영으로 오고 있어요. 이게 테슬라 진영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나 싶어요. 왜냐면 이제 엔에이씨에스는 더 이상 이제 테슬라의 전유물일까? 이 정도쯤 되면은 그런 의문이 들 정도로 정말 거의 뭐 스탠다드화 됐다고 보거든요. 꽂자마자 이렇게 충전된 시스템 이런 것들을 또 적용하는 그런 차들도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로 포트만 엔에이씨에스 쓰는 차들도 있을 거고, 반대로 이제 테슬라의 이런 충전, 꽂는 즉시 결제되는 이런 plug and charge 이런 시스템을 적용한 그런 차들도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냥 테슬라랑 좀 같이 쿵짝쿵짝 해가지고 그런 쪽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엔에이씨에스를 제가 그렇게 좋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 충전 포트 간편하고 작고 당연히 그거는 말할 필요도 없는데 이런 충전 편의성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누리시면서 아, 이거 해보니까 테슬라가 괜찮네? 어, 다음 차는 테슬라를 사볼까? 이런 생각을 가지실 분도 계실 수도 있고, 그렇게 하면 이제 테슬라가 좀 홍보 효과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전기파라서도 어, 좀 이제 이득을 볼 수 있는 환경이고, 그리고 전기차 운용하신 분들은 앞으로 테슬라를 사건 안 사건 그 편한 충전 환경을 겪는 거잖아요. 그런 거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를 지금 경험하는 게 테슬라밖에 없지만 나중에 이제 테슬라 엔에이씨에스를 탑재하고 테슬라랑 쿵짝쿵짝해서 이런 충전 결제 시스템까지 제대로 작동하는 그런 브랜드들이 좀 나왔으면, 그 브랜드를 차를 타시는 분들도 이런 걸 좀 겪으시고 세대가 아, 이런 세상이 왔구나라는 걸 좀 겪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테슬라도 분명히 단점이 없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많아요. 근데 장점이 워낙 크기에 그런 단점들이 잘 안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뭐 오티에이, 자율주행, 충전 환경 뭐 말할 필요도 없고, 하다못해 이거 아직도 적용이 안 된다 좀 싶어요. 이게 기술적으로는 당연히 문제가 없겠죠. 근데 테슬라처럼 그냥 핸드폰 자체가 그냥 키가 되는 것들, 어떤 분은 테슬라는 폰 자체가 키가 된다고? 그럼 핸드폰으로 그 찍는 건가? 카드처럼? 아니죠. 그냥 들고 있으면은 열립니다. 그냥 이걸 인식해가지고 들고 가서 그냥 가까이 가면 차문이 열리고, 닫고 그냥 멀어지면, 핸드폰이 멀어지면 잠겨요. 차 안에 있으면 또 안 잠깁니다. 이거 기술적으로 어려운 걸까요? 만약에 자동차가 아닌 다른 분야로 가면은 기술적으로 어려운 게 전혀 없습니다. 근데 이거 비슷하게 구현한 브랜드 아직도 막, 어? 블루투스가 아니라 보안을 위해서 뭐 다른 규격을 쓰고, 아, 보안은 맞는데 그럼 테슬라는 이거에 대해서 보안이 없냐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테슬라가 보안이 없냐? 아니란 거죠. 블루투스 기술 이거 하나만으로 이런 보안 같은 거를 잘 지키고 있죠. 테슬라 핸드폰으로 해킹했다? 차 몰고 몰래 운전했다? 이런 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뭐 테슬라 해킹당했다는 뉴스들은 테슬라의 서드 파티 앱에서 얻어진 토큰 가지고 해킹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게 아닌 이상 그냥 차문 자체가 자동으로 열리게 그런 게 있으면 난리 났죠, 지금 미국에서는. 그래서 하다못해 이런 차문을 여는 시스템까지도 좀 다른 차들에 비해서 좀 압도적인 그런 것들이 있어요. 왜 그런 것들을 못 따라올까? 충전도 그렇고 오티에이도 그렇고, 오티에이도 제가 뭐 저번에 많이 따라왔다고 하지만 턱없이 부족합니다. <laughs> 그냥 옛날보다 낫다 뿐이지. 아무튼 이런 거 보면은 아직까지 테슬라밖에 선택지가 없는 게 아쉬운 건데, 어, 그 중에 이제 이런 것들, 충전 인프라 같은 거, 충전 이런 경험 같은 것들을 하나하나 따라오면은 좀 이제 선택지가 좀 넓어지지 않겠습니까? 저 같은 사람에게. 네, 제가 뭐라고. 네, 아무튼 간에, 어, 볼보, 어, 선택을 좀 잘한 것 같고, 볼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테슬라처럼 하지 않을까요? 중국에 팔 거는 이제 지비티 규격하고, 이제 미국에 팔 것들은 엔에이씨에스, 유럽에 팔 거는 씨씨에스 투, 그리고 우리나라 들어올 거는 씨씨에스 원 할까? 만약에 볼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씨씨에스 원을 하면은 코리아밖에 팔 수가 없어요. 그러면 굳이 이 씨씨에스 원을 탑재해가지고 코리아에 넘기겠습니까? 어, 아니죠. 그냥 엔에이씨에스 그냥 <laughs> 한국에다 보낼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이제 이런 차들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울질을 해가지고, 야, 전 세계에서 씨씨에스 원을 쓰는 국가가 코리아밖에 없는 것 같은데 코리아를 위해서 이렇게 생산라인 따로 만들어가지고 해야 될까? 야, 그냥 엔에이씨에스 그냥 넣어가지고 그냥 팔자. 뭐 어댑터 같은 거 해가지고 뭐 쓰라고 하든지 하지. 완속 같은 거. 네, 그렇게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죠. 그래서 볼보 그리고 폴스타 같은 경우에는 몇 년 뒤면 이제 테슬라의 엔에이씨에스가 탑재된 그런 차들이 우리나라에도 좀 들어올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리고 이 엔에이씨에스에 대해서 좀 하고 싶은 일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게 마치 유에스비-C랑 라이트닝 케이블 이런 걸 비교하시는데 아니에요. 라이트닝 케이블이 유에스비-C 타입에 비해서 거대합니까? 불편합니까? 사이즈나 이런 것들은 불편할 게 전혀 없어요. 근데 씨씨에스, 디씨 콤보랑 테슬라 엔에이씨에스는 그냥 편의성 자체가 그냥 넘사벽입니다. 넘사벽. 그래서 이런 걸 비교하는 거는 적절하지 않고 우월하기도 하고 편의성도 그렇고 특히 북미에서는 많은 차들이 쓰고 있다는 거.
이건 뭐 게임 세트이죠. 그래서 특히 막 라이트닝 케이블, 유에스비-C 타입 이런 거 비교하는 거는 굉장히 잘못된 얘기고, 그리고 한 가지 더, 테슬라의 엔에이씨에스를 따라간다는 것은 테슬라의 슈퍼차저를 어느 정도 좀 쓰고 싶다, 그런 게 좀 들어있지 않겠습니까? 사실 그게 전부죠. 근데 이제 테슬라의 슈퍼차저 브이쓰리, 브이투를 보면은 테슬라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제 충전구가 운전구 쪽에 들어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운전구의 반대 조수석 쪽에 뒤쪽에 충전구가 있다. 예를 들어 현대기아의 이지엠피 탑재한 뭐 이브이식스, 아이오닉5 이런 차들, 어, 충전선 끌어와서 하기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되는 곳들이 있지만 안 되는 곳도 분명히 있어요. 특히 이제 이렇게 세로로 설치된 곳들. 그래서 그런 곳들이 한두 군데가 아닐 거라서 유럽의 이 테슬라 슈퍼차저를 공개한 곳들 보면은 아주 가관인 곳들이 많습니다. 차라리 뭐 이지엠피 이런 차들은 양반이죠. 근데 충전구가 앞에 있고 심지어 앞에가 긴 차들이 있죠. 그런 차들은 거의 막 이상한 곳에 대가지고 다른 차 충전도 못하게 하면서 자기들 충전하고, 이게 유럽에서도 굉장히 큰 이슈가 되고 있어요. 당장 우리나라 보더라도 만약에 포터가 엔에이씨에스에 탑재했어요. <laughs> 아, 상상하기가 좀 쉽지 않은데, 근데 테슬라의 슈퍼차저는 이 케이블 자체가 짧잖아요. 그걸 어떻게 꽂겠습니까? 가로 주차해야 되는데 그래서 차선 두 개를 먹어버려요. 어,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테슬라의 엔에이씨에스를 쓴다는 것은 테슬라 슈퍼차저를 쓰겠다는 거고, 그 말즉슨 테슬라 슈퍼차저를 제대로 쓰기 위해서는 운전석 쪽에 뒤쪽에 충전구 포트 위치가 어느 정도 좀 지정이 됐다라는 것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볼보, 여기 예시로 되어 있는 볼보 같은 경우는 전혀 문제가 없죠. 그냥 나와가지고 어디 돌아갈 필요도 없고 그냥 충전기 뽑아가지고 그냥 운전석에 꼽으면은 됩니다. 왜냐? 테슬라 충전구랑 위치가 유사하거든요. 다른 이제 엔에이씨에스를 탑재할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돼 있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앞에 있는 경우도 있고 반대편에 있는 경우도 있고 이 에이필러 아래 휀다 쪽에 있는 경우들도 부지기수입니다. 이런 차들도 이제 테슬라 엔에이씨에스 탑재하면은 구멍만 맞추는 것뿐만 아니라 이 위치 같은 것들도 같이 이렇게 통일될 가능성이 좀 대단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쪽으로까지도 생각을 해볼 수도 있다라는 거. 사실 이 엔에이씨에스 가지고 생각할 게 무궁무진하거든요. 제가 영상 한 편으로 막 이렇게 말하기는 또 그러니까 이런 건 좀 나눠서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볼보의 엔에이씨에스인데 <laughs> 별게 다 나온 것 같아요. 현대기아까지. 네, 아무튼 간에 볼보 환영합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엔에이씨에스를 많이 쓰니까 이제 에스에이이라는 곳에서 엔에이씨에스를 표준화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에스에이이가 뭐냐? 뭐 테슬라 타신 분들은 약간 좀 익숙하실 수도 있어요. 에스에이이 제이 일칠칠이 그게 뭐냐? 바로 어 여기 디씨 콤보 아래 이거, 이거 완속 포트 어댑터들, 네, <laughs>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 규격이거든요. 그럼 에스에이이 뭐냐? 어 이거는 Society of American Automotive인가? 엔지니어링인가? 그러니까 미국 자동차 공학회인가? 뭐 그런 곳이에요. 참고로 여기가 그 자율주행 그 공포의 오 단계, <laughs> 일 단계부터 오 단계 여기가 정한 거고요. 여기 뭐 정부 기관 그런 거 아닙니다. 여기도 회사예요. <laughs> 그래서 뭐 많은 테슬라 유튜버 분들, 테슬라 좀 심도 있게 다루시는 분들은 도대체 일 단계부터 오 단계 자율주행 단계 이거를 에스에이이라는 단체가 했는데 과연 이게 공신력이 있을까? 어, 당연히 공신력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이게 법적으로 뭔가 의무화됐다거나 그러기는 사실 좀 어렵죠. 물론 그런 쪽으로 관여를 많이 하고 있지만 결국엔 여기도 회사거든요. 규격 만드는 회사라고 봐야 되나? <laughs> 아무튼 그런 곳인데 이제 여기도 하도 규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 이제 엔에이씨에스도 좀 표준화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 뭐라고 써있죠? 테슬라에 덜 의존하게 만든다. 그러니까 쉽게 요약하면 이래요. 이제 많은 테슬라가 아닌 다른 자동차들이 테슬라가 쓰는 엔에이씨에스 포트 양식으로 이제 차량을 만들 거라고 하는데 약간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현대기아도 좀 걱정했던 건데 야, 이렇게 되면 좀 테슬라에 종속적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에스에이이가 나선 겁니다. 이 아예 그냥 엔에이씨에스는 그냥 뭐 정해진 표준입니다 여러분 해버리면은 굳이 테슬라에 기어 들어가는 그런 느낌은 안 되겠죠. 여기에다가 이제 합류하는 기업들은 어, 그 목적이라고 하면은 저는 뭐 잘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 테슬라에 꼭 의존적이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많은 사람들이 이 조그맣게 편한 것들 이거를 좀 썼으면 좋겠는데 이런 무거운 거 가지고 낑낑대고 충전도 안 되고 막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어 이렇게 충전을 표준화한다? 테슬라에 좀 안 좋은 걸 수도 있죠. 그러니까 덜 의존을 하게 된다는 것은 테슬라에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니까. 그래도 이렇게 쓰게 되면 결국에는 테슬라에 의존을 안 할 수가 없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슈퍼차저를 꽂는 순간 결제도 되고 충전도 최적화되는 이런 것들까지 생각을 하면은 테슬라의 의존을 아무리 덜 하게 하려고 해도 그럴 수가 없다라는 거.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뉘앙스는 풍기지만 결국에는 의존하게 되는 면에서 봤을 때 테슬라에는 그렇게 뭐 나쁜 소식은 아닌 것 같아요. 기사는 테슬라에 그렇게 좋지 않을 수도 있다 그렇게 뉘앙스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지는 사실 잘 모르겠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되면은 좀 뭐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죠. 현대기아도 테슬라에 의존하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합류를 안 했는데 나중에 이제 에스에이가 엔에이씨에스를 표준화했어요. 그러면 이제 저희는 테슬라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북미 표준, 그것도 미국 자동차 공학회에서 이렇게 표준한 이것을 따라가는 거지 저희는 테슬라 밑에 기어 들어가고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할 수도 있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에 이제 뭐 엔에이씨에스가 거의 뭐 미국은 더 말해봤자 뭐 입만 아프죠. 그냥 사실상 표준이 됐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현대기아 얘기가 나오는데 오늘 현대기아 얘기 살짝 좀 할까요? 어, 최근에 이제 현대자동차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 뭐 이제 이런 이지엠피를 탑재한 차량들에서 갑자기 주행하다 이렇게 뭔가 갑자기 이제 거북이가 뜨면서 차가 멈추고 그런 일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 원인들이 좀 있었죠. 아이씨씨유, 그러니까 이제 통합 모듈 제어 그 유닛인데, 그러니까 충전 관련된, 그리고 회생제동 컨버터, 그리고 브이투에이 이런 거를 다 통합해가지고 만든 이 유닛인데, 여기서 이제 고장이 난다는 것이죠. 이거 뭐 찾아보니까 충전기 탓이다. 완전 충전기 탓이다. 어, 그럼 여기도 미국의 충전기 탓인가?
그럼 나머지 자동차들은 뭐지? <laughs> 네, 여기서 원인이 대충 뭐 추정을 하는 거예요. 확정된 건 아닌 것 같고, 예비 검토 결과에서 무려 니짜가 본 겁니다. 예비 검토했을 때 아이씨씨유 내 과전류가 디씨 투 디씨 컨버터 트랜지스터를 손상시켜가지고 십이 볼트 배터리 충전 못하게 한다. 어, 라는 이런 것들, 이런 원인들이 있겠죠. 뭐 이거 말고도 다양한 원인들이 있을 수 있는데 아직 뭐 확정해서 나온 거는 아닙니다. 조사 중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마 리콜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요? 여기 연방조사, 교통안전국에서 니짜에서 이렇게 조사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우리나라에도 심심찮게 사례가 있었는데 당연히 미국에도 있겠거니 했는데 미국의 차도 얼마 팔리지도 않았는데 어, 미국에서도 이런 건수들이 좀 꽤 되나 봅니다. 근데 미국이 어떤 나라죠? 굉장히 무서운 나라입니다. 여기는 뭐 테슬라고 뭐고 자국 뭐 브랜드고 안 봐줍니다. 그냥 문제 있으면 무조건 리콜 다 하는 거거든요. 이거 봤을 때 좀 리콜 가능성이 좀 저는 뭐 높아 보입니다. 이건 뭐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팩트가 아니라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그게 나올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나라에도 좀 이렇게 리콜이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과연 그렇게 할까? 현재까지 방침은 문제 있으면은 좀 교환해주는 그런 식인 것 같고, 좀 자발적인 이런 리콜 같은 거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미국에서 만약에 그런 사건들이 있으면 과연 우리나라에도 뻗팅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나라에도 뻗팅긴다. 미국에서 리콜하는데 그러면 진짜 큰일이죠. 현대가 그럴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절대. 어, 절대 이제 우리나라 국민들 절대 실망시킬 일이 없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도 있어요. 어, 문제 당연히 터질 수 있죠. 근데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가장 바란 게 뭡니까? 아, 그래, 뭐 문제가 생길 수 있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니까. 근데 그거에 대한 대처가 중요하지. 어, 대처 좀 잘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이제 현대기아를 믿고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 아이오닉 식스, 이브이나인을 사신 분들이 어, 실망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 거 좀 잘 됐으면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 현대 키워드 찾아볼 것도 많더라고요. 어, 이제 영국에서는 이제 현, 도요타와 현대자동차가 이제 충전 속도를 과장하고 있다. 이런 소비자를 오도하는 캠페인을 금지했다고 합니다. 어? 이런 캠페인? 얼마 전에 테슬라가 생각이 나죠? 뭔가 좀 과장하고 했다라고 거의 뭐 공중파에도 나오고 했는데, 여기 뭐 얘기 보면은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충전기에 물렸을 때 이십 퍼센트부터 팔십 퍼센트까지 어, 삼십 분 안에? 아니, 삼십 분 안이 아니라 십팔 분 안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라고 하는데, 이 아래 부연 설명을 했어야 되는데 그런 내용이 없었나 봐요. 어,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겠죠. 이거 테슬라가 비슷하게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막 과징금 먹고 공중파에 나오고 사과문 때리고 했는데, 우리나라는 <laughs> 사실 아예 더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어, 다 말 안 할게요. 이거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고. <laughs> 괜히 말 잘못했다가 또 큰일 나니까요. 아무튼 영국 얘기입니다, 여러분. 여기 영국 얘기고 우리나라는 어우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간에 참 여기서도 때려맞고 여기서도 이러고, 우리나라에서는 아, 그래도 우리나라 기업이니까 좀 어느 정도 좀 봐줘야 되는 홈 어드밴티지가 있어야 되는 건 맞는데, 아, 참 이러면서 또 다른 데를 때리니까 또 그런 것들이 좀 있죠.
아무튼 그런 사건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오늘 마지막 소식입니다. 에프에스디 얘기인데, 이제 에프에스디 베타가 아니라 이제 정식 버전이 될 것 같아요. 이제 버전 십이부터는 이제 베타에서 졸업할 것이다. <laughs> 이게 번역기를 돌려놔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이제 베타 딱지를 뗀다는 것이죠. 사실 지금 브이 일레븐만 하더라도 그냥 에프에스디를 월구독을 하거나 하신 분들 그냥 다 받을 수 있는 상태가 됐죠. 사실상 그냥 뭐 정식 서비스 전에 거의 이제 진짜 베타 서비스가 된 것 같죠. 그 전까지는 사실상 알파 테스트에 좀 가까운 그런 베타 테스트라고 했다면, 이제 광범위한 베타 테스트, 이거 뭐 디아블로로 따지면 스텔스 베타 테스트? <laughs> 그 급인가? 네, 아무튼간에 이런 베타 테스트들이 이제 베타 딱지를 뗀 또 이제 브이 십이가 된다라고 합니다. 브이 십이가 되면은 어떨까요? 물론 브이 십이가 언제 나올지는 뭐 자세히 나오지는 않았어요. 물론 뭐 얼마 남지 않았다, 뭐 올해 안에 된다, 올해 연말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긴 한데, 뭐 내년에 될 수도 있습니다. 베타를 떼는 순간. <laughs> 그리고 약간 좀 기대되는 게, 정식 버전이 나오게 되면은 여기 이제 싱글 스택이 정말로 좀 적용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있거든요. 싱글 스택이 저는 이제 비전 그거 있지 않습니까? 그 레이더 초음파 센서 없어진 그런 차들에서 제한적으로 싱글 스택이 적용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오토파일럿 같은 거 보니까. 근데 이런 싱글 스택이 정말 이제 에프에스디 정식 버전이 나오게 되면은 그땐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좀 들더라고요. 이건 뭐 근거는 없고, 에프에스디 그냥 베타 딱지 떼면은 그냥 오토파일럿은 이제 충분히 풀을 수 있잖아요. 싱글 스택화. 기아 급수 주고 성능 좋아지는 거. 그런 것들도 기대를 해볼 수 있어서 에프에스디를 가지지 않더라도 좀 좋아질 만한 구석이 항상 있다라고 제가 뭐 말씀드리죠. 네, 아무튼 미국은 이렇게 되고 있고 정말 어마어마한 그런 성능들을 보여주죠. 제가 굳이 안 보여드려도 다 보셨을 것 같은데, 어, 우리나라에서 에프에스디가 가능할까 그렇게 의구심을 자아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얼마 전에 시내에서 이거를 한 영상을 올리셨거든요. 근데 어, 우리나라 저리 가랍니다. 진짜 사람들 횡단한 거 장난 아니고 그냥 차 와도 안 비켜주고 차 막 여기서 오고 저기서 오고, 근데 얘가 다 그거를 처리합니다. 어, 그런 거 보면은 저도 좀 느꼈어요. 와, 이거는 좀 신기한데, 이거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이 정도면 우리나라도 충분히 가능하겠는걸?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에프에스디의 이런 성능 자체가 그냥 넘사입니다. 그래서 걱정이 돼가지고 안 할 수는 있죠. 얘가 너무 휙휙 꺾고 이런 거 하니까 그게 겁나가지고 안 할 수 있지만, 이 자체적인 성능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이제 베타 딱지를 뗄 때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했고, 더 중요한 거는 그래서 우리나라 언제 올 건데, 미국 얘기 백날 해봐라. 우리가 미국 사냐? 우리나라 코리아 살고 있지. 우리나라도 그런 건적들이 약간 보이긴 해요. 이거는 뭐 보시다시피 일본 유튜버입니다. 일본 유튜버가 한국에 일본 테슬라 차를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좀 트립을 하고 계신데, 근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신호등 같은 거를 감지를 하죠. 근데 보면 재밌는 게 있어요. 일본 차를 우리나라에 가져왔는데 어떨까? 신호등을 감지하는 일본 차를 우리나라에 가져왔어요. 어떨까? 뭐죠? 신호등? 신호등? 잠깐만, 우리나라인데 여기 아무리 봐도 코리아인데 신호등? 어? 신호등 더해서 정지선까지?
오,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네, 그렇습니다. 이미 테슬라 소프트웨어는 어, 우리나라의 이런 신호등 같은 것들을 인식을 하고 있어요. 이미. 사실 뭐 알고 있었죠. 테슬라 좀 타신 분들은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오토파일 켜놓고 정차했는데 파란불이 켜지면 앞차가 안 움직였는데 얘가 찔끔하는 거. 이거 아마 백 퍼센트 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게 옛날에 흔치 않았는데 요새는 뭐 너무 흔해가지고 뭐 별다른 내, 내용도 아니거든요. 요새 카페에다가 여러분들 신호등 인식하는 것 같습니다 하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그거 이, 삼 년 전부터 그랬는데요, 이런 댓글만 달릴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런 내용인데, 어, 이제 여기 visualization이 된 걸 봤을 때 확실히 보이는 거죠. 심지어 이 정지선 그리고 신호등뿐만 아니라 보시면 꺾죠? 꺾는데 이게 뭐죠? 어? 좌회전 신호까지 읽네? 야, 그렇습니다. <laughs> 뒤에 있는 그런 신호도 보고 있다. 이미 여러분들의 테슬라는 보고 있어요. 근데 여기 visualization에 적용이 안 돼 있고 이 신호등 보고 멈추는 게 적용이 안 돼서 그렇지. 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차도 멍청하지가 않다. 그냥 안 보여주는 것 뿐이다. 소프트웨어만 풀어주면은 충분히 가능하다. 그러니까 막 그런 분들이 계세요. 야, 비엠더블유도 요새 속도 표시 그거 인식해가지고 속도 맞춰주고 하는데 테슬라 그것도 안 되고 허접한 거 아니니? 어, 다 보고 있어요. 걔네들보다 훨씬 잘 봐요. 걔네들은 비 오고 저녁에 막 이러면은 막 갑자기 막 안 되고 그럽니다. <laughs> 근데 테슬라는 어, 미국의 에프에스디 보시면은 여러분들 차나 그 미국의 에프에스디 운용되는 차나 하드웨어 자체는 똑같아요. 근데 이제 그 소프트웨어가 적용이 안 됐을 뿐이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의 하드웨어도 훌륭하다. 어, 미국과 똑같다. 일본도 똑같다. 이게 보고 있는데 안 보여주는 것 뿐이다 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좀 보여드렸습니다. 빨리 보여줘야지. 언제까지 이거 출시 예정, 이거 제가 차를 살 때부터 이랬는데 아직도 이러고 있습니다. 삼 년 넘었는데 십구 년도에 에프에스디 사신 분들은 뭐 사 년 됐겠네. <laughs> 네, 아무튼간에 참 에프에스디 어, 우리나라에도 빨리 좀 들어왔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공유를 드렸어요. 네, 오늘은 테슬라 그리고 현대를 약간 좀 디스하는 느낌이 있었는데 뭐, 뭐 알아서 하겠죠? <laughs> 여기 똑똑하신 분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만. 다만 이분들을 걱정하는 건 진심이에요. 아이씨씨유로 이제 문제가 생겼는데 예를 들어 미국에서는 처리해주는데 우리나라에 안 해주는 막 그런 일이 발생하면 되게 불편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없었으면 하는 차원에서 좀 이렇게 제가 뭐 그렇게 힘이 있지 않지만 그렇게 좀 환기를 시켜주면은 좀 힘이 생기잖아요. 만약에 이런 문제를 겪으신 분들에게. 그래서 이런 쪽으로 좀 환기를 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좀 말씀을 드렸고, 그 밖에 이제 테슬라 에프에스디, 저도 에프에스디 샀는데 안 되고 있어서 좀 불만이 있는데 좀 이렇게 제 의견을 또 공유하면 또 환기가 되니까 좀 테슬라가 좀 이제 좀 빨리 좀 앞당기지 않을까요? 아닌가? <laughs> 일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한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정도는 좀 관여할 수 있도록 그 정도만 확률을 좀 올릴 수 있으면 또 얼마나 또 도움이 되는 거잖아요. 그 자체로. 영, 영은 아닐 거니까.
아무튼 그런 의미에서 에프에스디 얘기도 살짝 좀 드렸습니다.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이었습니다. 어째 좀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네, 앞으로 테슬라 신차를 사실 분들은 만약에 주변에 테슬라 지인이 있으시면은 그분들 거 referral 링크 받으셔가지고 차를 주문하시고, 난 테슬라 타는 지인이 없다! 어, 전익남의 referral 링크 아래에 있습니다. 이걸 타고 테슬라에 주문하시면 여러분들이 테슬라 차를 받으셨을 때 이제 테슬라의 액세서리를 구매하실 수 있는 referral credit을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참고하시고 제 거 쓰시면 복 받으실 겁니다. <laughs> 네, 아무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네, 영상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